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용카드 사용 꿀팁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신용카드는 잘 쓰면 정말 유용한 도구지만 잘못 쓰면 빚의 늪에 빠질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신용카드를 똑똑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1. 본인의 소비 패턴에 맞는 카드 선택하기. 신용카드는 종류도 많고 혜택도 제각각이에요. 본인의 소비 패턴을 분석한 후 그에 맞는 카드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주 이용하는 카테고리를 확인하세요. 만약 쇼핑을 많이 한다면 쇼핑 할인 혜택이 있는 카드, 주유를 자주 한다면 주유비 할인 카드가 유리합니다. 혜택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포인트 적립, 할인, 캐시백 등 혜택 종류가 다양하죠. 본인이 가장 자주 누릴 혜택이 무엇인지 고민해보세요. 연회비를 따져보세요. 연회비 대비 혜택이 크지 않으면 손해입니다. 연회비가 비싼 프리미엄 카드를 선택하기 전에 해당 혜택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세요. 2. 결제일을 월급일에 맞추기. 신용카드의 결제일은 소비를 관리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제일을 월급일 직후로 설정하세요. 월급일에 결제 대금이 빠져나가면 남은 금액을 기준으로 예산을 세우기 쉬워요. 여러 장의 카드는 결제일을 통일하세요. 결제일이 분산되면 관리가 어려워지고 예상치 못한 연체가 발생할 수 있어요. 3. 카드 사용 한도를 정하고 지키기. 신용카드는 편리하지만 사용 금액이 쉽게 눈에 보이지 않아 과소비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월 소비 한도를 정하세요. 예산을 초과하지 않도록 매달 카드 사용 한도를 설정해 두세요. 예를 들어 월 소득의 3050%를 초과하지 않도록 계획하세요. 카드사 앱에서 실시간 사용 내역을 확인하세요. 요즘 대부분의 카드사는 앱에서 실시간으로 사용 내역과 한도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4. 할부는 필요할 때만. 할부는 한 번에 큰 금액을 결제하기 부담스러울 때 유용하지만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빚을 늘릴 수 있습니다. 무이자 할부만 이용하세요. 이자 부담 없이 자금을 분산시킬 수 있으니 꼭 무이자 할부를 선택하세요. 할부는 3개월 이내로 끝내세요. 기간이 길어질수록 부담이 커지고 혜택도 반감될 수 있어요. 할부로 결제할 금액을 미리 예산에 반영하세요. 다음 달 결제 금액을 미리 계산해두면 예산 초과를 방지할 수 있어요. 5. 포인트와 혜택 100% 활용하기. 신용카드를 사용할 때 제공되는 포인트와 혜택을 적극 활용하세요. 포인트 유효기간을 확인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포인트를 적립해놓고도 사용하지 못하고 소멸시킵니다. 포인트는 유효기간 내에 꼭 사용하세요. 가장 많이 쓰는 제휴 혜택을 기억하세요. 영화 할인, 커피 할인, 쇼핑 적립 등 자주 이용하는 혜택을 꼭 챙기세요. 포인트 활용 방법을 다양화하세요. 카드사 포인트는 기프티콘 구매, 쇼핑몰 사용, 심지어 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할 수도 있어요. 적립된 포인트를 그냥 두지 말고 실질적인 혜택으로 바꾸세요. 6. 현명한 해외 사용법. 해외여행이나 해외 직구를 자주 한다면 다음 사항을 기억하세요. 해외 결제 수수료를 확인하세요. 일부 카드는 해외 사용 수수료가 낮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지 통화로 결제하세요. 해외에서 신용카드로 결제할 때 원화 KRW 결제를 선택하면 불리한 환율로 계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현지 통화의 USD, EUR로 결제하세요. 환율 우대 혜택을 활용하세요. 해외 결제 혜택을 제공하는 카드는 환전 수수료도 낮추거나 포인트 적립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7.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사용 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도 알아볼까요? 현금 서비스와 카드로는 피하세요. 급할 때 사용할 수 있지만 이자율이 매우 높아서 장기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최소 결제 금액만 납부하지 마세요. 최소 결제 금액 납부는 이자를 계속 발생시키고 빚을 더 키울 수 있어요. 항상 전체 결제 금액을 납부하도록 노력하세요. 카드 대금을 연체하지 마세요. 연체는 신용등급 하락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신용카드는 신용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연체 시 장기적인 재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결론. 오늘 알려드린 신용카드 사용 꿀팁을 잘 활용하신다면 똑똑한 소비와 재정 관리를 통해 더 큰 경제적 여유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신용카드는 도구일 뿐이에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빚이 될 수도 있고 큰 혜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신용카드 사용에 대해 어떤 팁을 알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많은 분들과 함께 유익한 정보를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